제자들하고 예수님하고 어디로 가고 계시죠? 지금 예루살렘으로 같이 가고 계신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거의 지금 다 왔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한 주 남았으니까. 그래서 지금 이 사순절 기간은요, 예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함께 걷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예수님을 마음에 많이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무엇에 사로잡혔습니까? 입니다. 무엇에 사로잡혔습니까? 노벨 문학상을 받은 영국의 작가 윌리엄 골딩이 쓴 파리 대왕이라고 하는 그런 문학 작품 소설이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실까요? 전쟁 중에 내용은 이렇습니다. 전쟁 중에 이제 소년들을 태우고 가던 비행기가 추락을 했다는 그런 전제 아래 내용이 이제 펼쳐지게 되는데요. 그 소년들이 이제 열대 한 섬에 고립되었습니다. 이들은 구조를 받아서 살기 위해서 이제 모여서 회의를 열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리더를 선출했습니다. 리더가 된 랄프는, 왼쪽에 보인 사람이 랄프예요. 리더가 된 랄프는 불을 피워서 구조대에게 신호를 보내는 것을 최우선의 과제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랄프의 반대쪽에 서 있던 잭은 먹을 것을 구해야 한다면서 이제 사냥에 집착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소년들은 이 섬 어딘가에 있을지 모르는 그 짐승, 이 섬 어딘가에는 아주 두려운 존재라고 하는 그런 짐승이 있는데 그 무서운 짐승이 있을 것이라고 여기면서 마음속에 다들 두려움을 품고 지내게 됩니다. 소년들은 점점 두 진영으로 나뉘었습니다. 랄프의 세력과 잭의 세력으로 분열하면서 갈등을 겪습니다. 소년들이 처음에 만든 규율과 질서는 시간이 지나면서 다 깨어져 갑니다. 그리고 점점 본성에 따라서 행동하기를 시작합니다. 사냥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악한 본성을 일깨우는 그런 자극제가 됩니다. 잭의 무리는 돼지를 사냥하는 데 열중하고 잭은 사냥을 통해서 소년들을 사냥꾼 조직으로 만들어갑니다. 그리고 어딘가에 있을지 모르는 그 두려운 짐승의 존재를 계속 상기시키면서 자기를 따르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돼지를 사냥했습니다. 그러자 그 돼지의 머리를 잘라서 나무 막대기에다가 탁 꽂아놓고 섬 어딘가에 있을지 모르는 그 무서운 짐승, 두려운 존재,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 그 두려운 존재에게 바치는 제물로 삼았습니다.
평화로운 질서를 중시하는 랄프의 진영과 힘과 폭력을 휘두르는 이 잭의 사냥꾼 조직은 점점 계속해서 대결을 하게 되고, 잭의 무리가 랄프의 진영을 공격하면서 결국 소년들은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섬의 질서는 완전히 파괴되고 혼돈이 가득한 가운데 죽고 죽이는 전쟁터가 됩니다. 전쟁에서 탈출하려고 해서 비행기를 탔었는데 결국에는 그들이 사는 곳이 다시 또 다른 전쟁터가 된 것입니다. 나중에 이 잭의 무리가 랄프를 죽이기 위해서 섬에다가 불을 지르게 되는데, 그렇게 몰아가다가 그 불길이 구조 신호가 되어서 마침내 구조대가 도착하면서 이야기는 이제 끝이 납니다. 이 이야기는 작가가 직접 제2차 세계대전에 해군으로 참전한 뒤에 그 전쟁에서 인간의 잔인함, 인간의 폭력성을 직접 눈으로 다 보고 난 뒤에 나중에 이 소설을 쓰게 되었는데, 어린 아이들, 이제 12살 미만의 그런 아이들 속에 다 잠재되어 있는 그 폭력성과 잔인함을 소설의 형식으로서 고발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어른에 비하면 비교적 순수하다고 한다고 하는 이 어린 아이들 속에도 이미 잠재되어 있는 악한 본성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인간 본성 자체가 악하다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에서 책의 제목과도 관련되어 있는 파리대왕인데, 이 파리대왕하고 인상 깊은 제목과 관련되는 인상 깊은 장면이 있습니다. 사냥꾼 진영의 아이들이 돼지를 사냥했습니다. 그리고 그 돼지의 머리를 잘라서 짐승에게 바친다고 하면서 막대기에다 꽂아놓고 이제 제물로 바치는 그런 장면입니다. 소년들이 막대기에 꽂아서 세워둔 이 돼지 머리에는 파리떼가 이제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파리떼가 이 돼지 머리에 가득히 앉게 되고 그 파리의 윙윙거리는 날개 소리와 함께 이 돼지 머리는 이제 부패해 가는 것이죠. 그리고 새카맣게 파리떼로 뒤덮입니다. 소년들은 그 파리떼로 뒤덮인 돼지 머리를 파리 대왕, 제목이 Lord of the Flies인데 로드는 주님이잖아요. 플라이는 파리입니다. 그래서 파리들의 주, 파리 대왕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거기를 지나다니면서 그 돼지 머리를 항상 보면서 이제 다니게 됩니다. 그 새카맣게 파리로 뒤덮인 이 돼지 머리, 곧 이 파리 대왕은 이 소년들의 잔인한 야만성 그리고 폭력성을 이제 상징하는 것이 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이야기에 보면은 이 파리 대왕이 마치 살아있는 것 마냥 아이들에게 암시적으로 말을 걸어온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마치 돼지머리가 살아있는 것처럼 진짜 파리 대왕 노릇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신 사람은 본래는 선했습니다. 그런데 악이 이 세상에 들어옴으로 인해서 인간 본성이 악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 창세기 8장 21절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가 아니면 이 악에서 아무도 건짐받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을 말씀합니다. 아무도 이 악한 본성에서부터 건져줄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악을 학습해서 악해진 것이 아니라 태어나면서부터 이미 악에 오염되어서 태어나기 때문에 악한 본성이 다 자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악의 해독제는 예수님 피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 우리의 악한 본성을 씻어주시고 죄를 씻어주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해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이 사순절에 예수님의 피가 내 악한 모든 죄를 씻어주시고 악한 본성을 다 덮어주시고 씻어주신다고 하는 이 복음을 여러분 분명하게 믿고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제가 이 파리대왕 이야기를 왜 했냐면 오늘 말씀에 파리대왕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성경에도 파리대왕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예수님의 별명은 바알세불이었습니다. 바알세불. 예수님이 수많은 귀신을 쫓아냅니다. 귀신 들린 자를 만나면 그 귀신을 쫓아내십니다. 그러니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그 귀신 쫓아내는 능력을 보면서 뭐라고 했냐면, 저거는 귀신 들렸다. 저 예수라고 하는 자는 귀신의 왕이 저 속에 들어가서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졸개 귀신들을 쫓아내고 있는 것이라. 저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바알세불이 집혔다. 바알세불이란 뜻은 당시에는 귀신들의 왕이라고 통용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귀신의 왕을 힘입어 있다. 그런 뜻으로 예수님에게 별명을 바알세불이라고 지었습니다. 예수님 별명이 많으셨습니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 먹고 마시기를 즐겨하는 자, 또 무슨 별명이 있습니까? 여기 있는 것처럼 바알세불입니다. 귀신을 많이 쫓아내셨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실은 이 바알세불의 뜻은 뭐냐면, 바알세불의 뜻은 파리 대왕이에요. 파리 대왕. 이 바알이라고 하는 뜻은 성경에 바알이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주, 좀 의역하면 왕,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바알이라는 것은. 그래서 바알신을 사람들은 섬겼습니다. 세불이라는 말은 파리를 말합니다. 그래서 바알세불을 직역하면 파리들의 주입니다. 파리들의 주.
왜 파리들의 주를 사람들이 섬겼을까요? 왜 파리신을 섬겼을까요? 파리가 오물에 많이 묻어 있거든요. 오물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그 파리들이 옮겨다니면서 병균을 옮기면서 병을 옮긴다고 하는, 저 파리는 병을 옮긴다고 하고 믿었던 거예요. 그래서 파리신이 있으면 그 파리신이 파리들을 쫓아내서 병을 옮기지 않게 하리라는 마음으로 바알세불을 섬겼습니다. 그러니까 바알신의 한 종류가 바알세불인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저도 이방인들이 섬기는 저 바알세불, 그거를 경멸하면서 더러운 귀신, 그 귀신들의 왕이다 라는 의미로 바알세불, 귀신들의 왕이라고 이렇게 불렀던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님은 바알세불, 파리 대왕이라는 말을 들으시면서 사셨습니다. 그러면서도 귀신 들린 자를 보면 한 번도 그냥 지나치신 적이 없습니다. 가셔서 다 고쳐주셨습니다. 왜 그들을 다 고쳐주십니까? 자기 힘으로는 이 귀신 들림에서 빠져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떻게 거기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까? 악한 영에게 짓눌려 있고 악한 영에게 사로잡혀 있는 사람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우리를 죄에서만 건져주신 게 아니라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악한 영, 악한 모든 것으로부터 건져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 대신하여 돌아가셨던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귀신 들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옛날 이야기지 지금은 무슨 귀신이 있어 이렇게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귀신 들림이라는 것이 너무 세련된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옛날처럼 그런 모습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잘못된 가치관을 심어주고 사람을 중독되게 만들고 음란하게 만들고 각종 범죄를 짓게 하고 살인을 저지르게 하고 온갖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게끔 하고 있습니다. 돈에 눈이 멀게 하고 시험에 걸려 넘어지게 하고 유혹에 빠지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악한 영에게 사로잡혔다가 노임받은 한 사람을 만나보겠습니다. 그는 과거에는 귀신에게 사로잡힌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거라사 지방의 전도자로 살고 있습니다. 밤낮 없이 누굴 만나든지 자신이 겪은 그 예수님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거라사의 전도자가 무슨 일을 겪었는지 그의 이야기를 지금부터 그의 이야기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멀쩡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실 얼마 전까지 저는 광인이었습니다. 저는 미친 사람, 귀신 들린 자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벌거벗은 채로 살았고 집을 나와서 무덤 사이에서 살던 사람입니다. 사람들은 저를 데려다가 쇠사슬에 메어두고 고랑을 채웠습니다. 어떻게든 저를 마을로부터 격리시키려고 했습니다. 제가 마을에 무슨 해라도 끼친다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나 저는 사람들이 저를 잡아둘수록 더 폭력적이 되었고 쇠사슬을 끊고 달아나곤 했습니다. 그리하여 저는 사람들을 피해서 광야로 갔고 무덤가로 갔던 것입니다. 저는 철저히 혼자였습니다. 제 안에 있는 악한 영이 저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저는 악한 영의 지배를 받았고 거기에 짓눌려 살았습니다. 저를 짓누르는 힘은 너무 커서 저는 그 힘에 굴복하여 스스로를 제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를 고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아무도 제게 다가오지 않았고 저를 피해서 도망갔습니다. 저는 죽은 사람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갈릴리 호수에 갔다가 맞은편에서 건너오는 배를 보았습니다. 배에서 내리신 분을 만났을 때 제 안에 있던 악한 영이 크게 동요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저도 모르는 사이에 엎드러져 부르짖으며 큰 소리로 이렇게 외쳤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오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 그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었습니다. 제 입을 통해서 내뱉는 악한 영의 절규였습니다. 제 속에 있던 악한 영은 그분 앞에서 몸부림치며 두려워했습니다. 배에서 내린 분이 물으셨습니다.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러자 제 입에서는 군대라는 말이 튀어나왔습니다. 저는 그때서야 저를 사로잡고 있던 악한 영의 존재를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제 속에는 귀신 하나가 아니라 수없이 많은 수천의 귀신이 들어 있었던 것입니다. 맞습니다. 저는 군대 귀신에게 사로잡혔던 사람입니다. 그런 제가 어떻게 이렇게 멀쩡하게 되었는지 더 들어보십시오. 제 안에 군대 귀신은 자신을 무저갱으로 보내지 말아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무저갱이 어딘지는 몰라도 귀신조차 가기 싫어하는 끔찍한 곳임을 알아챌 수 있었지요. 마침 그때 돼지떼가 산에서 먹고 있었는데 군대 귀신은 돼지떼에게 들어가게 해달라고 하더군요. 그분께서 돼지떼에게 들어갈 것을 허락하셨을 때 저는 순간 거의 정신을 잃고 말았답니다. 제가 정신을 차렸을 때 제 눈앞에 보여진 것은 수많은 돼지떼가 갈릴리 호수에 떠다니고 있는 광경이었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정신을 차린 이후로 제 머리가 너무나 맑았다는 것입니다.
제 속에서 저를 짓누르는 것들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저는 제가 완전히 나았다는 것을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모든 것이 명료했습니다. 제가 만난 그분이 저를 귀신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고쳐주셨던 것입니다. 저는 새 생명을 저에게 주신 그분의 발치에 엎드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반면에 주변은 온통 아수라장이 됐습니다. 돼지떼가 죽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발밑에 앉아서 사람들이 또다시 나를 잡아가두지는 않을까 두려워서 떨었습니다. 그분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눈빛으로 저를 인자하게 바라보셨습니다. 사람들은 그분을 그 땅에서 떠나가시라고 하였지만 저는 그분을 그냥 보내드릴 수가 없었습니다. 배에 있어서 함께 있어서 해달라고 간청하였는데 그때 그분은 저를 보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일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러분에게 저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저를 고쳐주신 분은 그분의 이름은 예수님입니다. 그분은 저와 같은 귀신 들린 자, 억눌림을 당하는 자, 사로잡힌 자를 위해서 오신 분입니다. 어떤 분은 궁금해합니다. 제가 왜 군대 귀신이 들렸는지, 왜 군대 귀신에게 사로잡혔는지, 왜 하필 군대 귀신이 저한테 들어왔는지, 이건 아무도 알려주지 않아서 제가 짐작할 뿐이지만 이것도 중요하니 귀 기울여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로마 군대를 레기온이라고 하죠. 제 안에 있던 귀신은 스스로를 자기 이름을 레기온이라, 군대라고 했습니다. 저는 과거에 로마 군대의 폭력에 맞서서 저항하며 살았습니다. 로마의 식민 지배 아래에서 아무 희망 없이 살았습니다. 모든 것이 저 로마 군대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제 인생은 피폐해졌습니다. 매일같이 저들을 원망하며 살았답니다. 로마 군대를 향한 강렬한 적개심, 세상에 대한 원망, 그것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사람들도 피하고 피해의식 속에서 살았는데 제 분노와 적개심이 군대 귀신을 불러온 것 같습니다. 로마 군대를 향한 적개심에 제가 붙들려서 살았는데 정말 군대 귀신이 저를 붙들고 차지해 버렸던 것입니다.
지금 생각을 해보면 군대 귀신이 돼지떼에게 옮겨간 것은 천만 다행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들어갔더라면 어쩔 뻔 했을까요? 돼지떼는 정말 군대같이 호수를 향해서 돌진해서 다 죽고 말았지요. 이제 군대 귀신도 돼지떼와 함께 몰살했으니 하나님의 심판이었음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제가 귀신에게 사로잡혔다가 낫고 나서야 한 가지 알게 된 것이 있습니다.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이 무엇인가에 사로잡혀서 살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야 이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을 사로잡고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세상 근심과 염려인가요? 불안인가요? 두려움인가요? 돈인가요? 미움인가요? 분노인가요? 원망인가요? 정욕인가요? 이 생의 자랑으로 붙들려 살고 있나요? 이제 저는 그 어떤 것에도 사로잡히지 않을 것입니다. 이제 저를 사로잡고 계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십시오. 예수님을 가까이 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안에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예수님을 굳게 붙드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시고 세상 다른 것에 사로잡히지 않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히기를 원합니다.